안녕하세요. 횡성굼벵이 마을을 운영하고 있는 굼벵이엄마 최영식입니다. 저는 서울시 공무원 정년 퇴직 후 공기 좋고 물 좋은 횡성에 귀농하여 굼벵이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제가 간이 안 좋아갖고 귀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처갓집이 많아서 굼벵이를 손쉽게 구했지만 시대가 바뀌면서 처갓집이 없어져서 제가 직접 사육을 하게 되었어요. 현재는 간 수치도 정상이고 항체도 생겼고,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들 앞에 건강을 생각하는 사람 앞에 멘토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지역에서는 초중고 학생들한테 곤충 체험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퇴직자들을 모임에 가서 강의도 하고 기술센터 돌아다니면서 많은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작년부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운전이 무서워서 강의는 그만두게 되었어요. 지역에서 찾아오는 분들에 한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굼벵이 제품이 고단백질이다 보니까 먹어도 배가 안 고픈 거예요. 제 스토리예요. 그래서 제가 굼벵이 얘기를 하면 약간 좀 지나칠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조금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제품을 갖고 전국적으로 오프라인에 광고도 다니고 있어요. 킨텍스라든가 메가쇼 1년 한 30일은 광고를 하러 다녀요. 그래서 내가 귀농은 잘했고, 또 혹시 여러분들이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저는 박사도 아니지만 제가 체험에 의해서 얼마든지 멘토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굼벵이엄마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